들어간다 얘네. 아, 더 들어간다, 더 들어간다. 내 쪽에 둘.
구독과 좋아요 나이도 따랑이. 어, 예, 발진아, 발진아, 피. 아, 씨발. 어, 뭐야? 어? 요게 바로 스파크, 이게 바로 그 스파크 에미사 클래스 아니겠습니까?
존나 열받겠다. 복, 복, 지도, 지도 쏘, 쏘면서 아, 씨발 하면서 못, 못 마셨다고 <laughs> 생각했으면서. <laughs> 야, 있다. 한 명 총 먹으러 가.
응, 저 있다. 어, 내가 갈게 그럼.
얘는
어디 신집으로
아, 유에이지 이거
땡기는데, 어디?
갈까? 일- 신집으로 갈까?
살짝, 사, 살짝 유에, 어, 야, 이 새끼 좀 공중이 아니네.
일평집으로 갈까?
시, 그, 신, 신집으로 가야지, 신집으로.
일평집으로 갈게. 아, 신집으로 가?
어.
나 차 탔다.
일평집에 총 있으면 좆되는데 형들. 야, 나 총. 나이스.
총 없어 보이는데?
야, 이 새끼들 총 없다, 선영아.
자, 저, 저 중문 쪽 봐봐야 돼. 봐봐야 돼. 저, 저 드럼통 쪽 한번 확실히 봐야 돼.
총이 없는데 여기?
그, 찾으면 되지.
야, 야, 이 새끼 뛰어오는데? 이 새끼 뭐야?
먹었다.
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 이쪽으로 뛰어왔어, 이쪽으로 뛰어왔어. 야, 야, 빨리, 빨리, 빨리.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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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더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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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브.
뭐야, 나 왜 엎드려?
빨리 죽여, 걔. 선영아, 타봐, 타봐. 걔 한 마리 더 있어. 선영아, 타봐, 타봐, 타봐. 타봐, 빨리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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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타봐. 저 애들 존나 많아, 저기 존나 많아. 내 거 설마 살렸니?
한 명 있는 거 아니야?
이제 살리러 갔다, 이제 살리러 갔다, 뻑이 가지고.
이 일평집 안에 있어.
아니, 아니, 얘네, 얘네, 얘네.
아.
어, 뭐야.
어, 미안.
아, 한 마리가 더 있어야 되는데, 이 근처에?
여기 일평집 안에 사람 있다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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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죽여, 안에.
어,
안에. 야, 뭐야, 뭐야, 뭐야.
오, 뭐야. 빨리 형들.
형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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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제발, 제발.
나이스.
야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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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들어갈게.
형, 차, 저거, 차, 차, 차. 나 이거 소리 살릴게.
아니 씨.
<laughs> 우리 씨발.
새끼 내가 쫓아갈게.
총 없잖아.
근데 나 피가 없어, 나는.
그냥 그냥 가자. 그냥 가자 형들. 나 미안해.
그냥 가게 어딜 가, 씨발, 이 새끼 죽여야지. 존나 건방진데.
나 킬 떴다, 나 킬 떴다. 걔가 라스트야, 형.
씨. 이거 맞냐 우리?
이 새끼 내가 지구 끝까지 쫓아갈게.
야, 나 그냥 나 그냥 동작 할게.
우리 쉘터 파밍하자. <laughs> 쉘터, 쉘터 가자.
어, 나 그냥 동작 판매할게. 새끼 존나 웃기네.
<laughs> 아, 나 우지 들고 있는 거 깜짝
내가 지구 끝까지 쫓아가는 중.
근데 제가 더 제가 더 빠르긴 해, 형보다.
놀랐다.
<laughs> 제가 더 빠르긴 해. 어, 맞아.
지구 끝까지 쫓아가요. 자꾸 와. 기름 많이 있는 애가 이기는 거다요.
아니 근데 내가 문을 열었는데 저거 이 새끼 우주로 그냥 날 갈아버리네.
어.
이 새끼도 대단하다. 총 없는 척 개쩌네. 안 나왔잖아.
어, 이 새끼 문 닫았어, 거기서. 열려 있었는데, 안으로. 선우야.
개새끼 지구 끝, 끝까지 쫓아가는 중 내가. 야, 이 개새끼야.
잡았어?
이거 방탄유리야!
형 쏘고 있나 본데 누가?
아니, 아니. 바로 오른쪽에 단차에 사람 있다. 야, 얘.
이발!
야, 이 새끼는 씨발! 마치 하나 있는 것처럼 하나만 나와서 쏘길래, 아, 이거 그냥 죽여서 뺏으면 되겠다 했는데.
아, 이거 사네, 이 새끼. 아, 존나 아깝다.
와.
아, 씨발, 애새끼들 왜 이렇게 많아, 여기?
아, 내가 씨발 오다가 너무 많이 맞았어. 누구한테 이렇게 맞은 거야?
방금 걔 정면에 있었던 애. 앉아서 빠꾸 없이 쏘던 애. 걔 내가 세 대인가 맞췄는데 그때 이제 피하다가 죽더라.
아니, 나는 얘네가 이게 한 마리만 나와서 쏘길래 나 좀 각 좀 벌려놨구나, 이 새끼들.
나도. <laughs> 아, 이거 먹었다 이러고 있었지, 나도.
너네 너 죽었다 한 다음에, 어. 바로 어디 갈까 고민 존나 하고 있다가, 아, 이 새끼다 하고 목표 바로 포착했는데, 씨발.
목표를 포착했지만 우리가 포착당했다. 나 화장실 좀.
예, 에바였다.
이 새끼 안 들어갔는데?
하나 같은데?
나한테 폭 간다.
땅인가?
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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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 입구 쪽?
이지랄 할 줄 알았다.
어그로 존, <laughs> 어, 어그로 존나 뺄라.
쏴가지고 이 새끼들 화났나? 쏘지 말걸 그랬나?
이거 하려는 거 같은데? 세웠어. 뭐야? 저기야?
타부시는 것 같은데?
어디에 세웠어?
아, 차 바깥 탔다. 차 바깥 탔다. 차 부신 거 맞아.
나 디엠알 갖고는 필요 없어.
아, 또라이 새끼 저거.
일단만 두 개 필요.
씨발. 야, 차 부셨다.
여기 육 배 남아.
나 괜찮아.
S차 가서 내가 찾아, 찾아봐.
이거 육 배 나 괜찮고. 아, 고마워. 왜? 어, 나 안 먹어. 어, 고마워.
누나가 또 뭐 먹으래?
어, 닭갈비. 근데 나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진짜 너네 누나 존나 잘 챙겨준다.
<laughs> 그냥 자기가 요리한 거지 뭐.
거의 천사네, 천사.
대탄 필요?
야, 너 존나 파이팅 넘치게 내린다.
<laughs> 어차피 달아, 어차피 떨어져봤자 죽진 않겠지 뭐. <laughs> 비행기가 생각이 안 나.
사소리.
야,
아, 씨발! 야, 이 미친 새끼들, 진짜, 씨.
어?
<laughs> 어.
한 스쿼드야? 뭐야?
뭐야? 잠깐만, 뭐야?
네.
아까 잠깐 세워봐.
어, 팍, 팍, 팍.
어, 나 세웠어.
하나 개피, 하나 개피. 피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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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. 세 명 필, 세 명 필.
가는 거 같은데, 얘네?
야, 하자, 이거, 씨발, 이건 안 되겠다.
아,
데리고 와, 데리고 와, 씨발, 다 데리고 와.
하나 더.
년들이.
불기절이야.
야, 뺐다, 이 새끼 저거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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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
얘 또라이들인가?
야, 저 멀리서 찾아온다, 멀리서 찾아온다.
아?
이 번 핑, 이 번 핑, 이 번 핑에 차 있어. 딴 팀, 딴 팀, 딴 팀.
온다고?
아, 빼야 된다고?
어, 파밍하지 말라고.
아, 파밍 안 해, 파밍 안 해.
반도대, 아, 오케이.
가자.
얘네 또라이들이야?
몽땅이야, 이씨.
개 시건방진 새끼들 그냥 정리해줬어?
어.
가자.
나이스.
왜 그런, 왜 그러는 거지, 우리 때?
아, 진정해, 진정해. 우리 팀 진정해. Calm down. Calm down.
좀 더,
진정해.
릴렉스, 릴렉스.
Calm down.
얘네.
형 너무 무섭게 쫓아가는 거 아니야? 뭐야 이거 쥐래 씨부. 오케이.
이 새끼. 아, 마법의 영이야. 영이야, 영이야.
오케이 오케이. 형 화살 존나 많이 맞아 있는데 뭐야?
네 개나 있어. 힐 좀.
해? 가만히 있어.
이걸 못 맞춰? <laughs> 이걸 가만히 있어줘야 된다고?
뭐야 뭐야. 형이 피가 존나 피통이 많구나.
어, 피통이 많아. 가자, 가자.
얘 왜 자꾸 나한테 붙어가지고 이러고 있냐? 뭐 이거 줘? 이거 뭐야?
내 앞에 사람? 야, 내 쪽에 사람 존나 많아. 잠깐만, 일단 나 체켜.
들어와, 들어와, 베이비. 들어와, 들어와. 뭐야, 이 새끼. 오! 야야야, 너 나한테 너무. 뭐야. <laughs>